최근에 나오고 있는 그 김명수 대법원장의 거짓말 사건 관련한 수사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국회의 질의에 이런 답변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허위 사실로 답변을 했기 때문에 결국 직권남용죄, 허위공문서 작성죄 등으로 고발이 됐습니다. 이런 직접 조사든 서면 조사든 성실하게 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김명수 대법원장 이제 5년 사이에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지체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보세요. 전국 법원의 민사 본안 1심 접수부터 첫 기일까지 2017년부터 작년까지 무려 한 30일 정도가 좀 늘었습니다. 민사 항소심 사건 접수부터 첫 기일까지 어떻게 소요되냐면요, 어마어마해요. 인천지방법원은 305.7일, 거의 1년 가깝습니다. 이게 지금 법원의 현 주소입니다. 모든 재판에서 지금 사건 처리 지연이 심각한데요. 민사 합의, 민사 단독 형사 모두 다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어떨까요? 모범을 보여야 될 대법원 미제 분포지수가 지금 한 2년치만 통계를 받았는데 76.6에서 마이너스면 나쁜 거잖아요. 마이너스 43.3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여러 차례 좀 말씀을 드립니다만 지금 이 재판 지연 그리고 이러한 그 법원 전체적인 이런 대국민 서비스가 지금 낮아지는 것에 대한 어떤 현실적인 방안이 있습니까? 이 사건 처리 지연의 이제 원인 법원장 추천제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법원장 추천제로 인해서 법원 자체가 느슨해진다, 이러한 결과로도 좀 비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법원장 추천제에 대해서는 계속 시행할 것인지, 법원의 느슨한 그런 행정 능력과 관련해서는 보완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제목을 붙였냐, 판사는 웰빙, 국민은 고통이라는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정도도 지금 국민을 위해서 법원이 봉사할 생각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